간밤에 비트코인이 하락했습니다. 우리 천천히 잘 살펴봅시다. 안녕하십니까, 코인에 미친 남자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일월 사일 오후 네 시 이십 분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육천만 원 선을 이탈하면서 지금 주요 라인으로 설정되어 있는 오천칠백칠십만 원 선을 중심으로 횡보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큰 폭의 하락이 나왔을 때 밑꼬리가 잡히는지 일단 체크를 해줘야 된다. 왜? 지금 현물 이티에프 때문에 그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하락했을 때 매수 대기 자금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요 라인들을 캔들로서 방어를 하는지 지속적으로 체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일단 지금은 추세가 완전히 무너진 걸까요? 아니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직은 좀 봐줄 만한 자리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팔 일선과 이십일 일선을 지금 조정을 거치면서 안착을 하려는 시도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지금 자리 왜 안착이냐? 이평선을 이탈했다가 상승이 나와줬죠. 바로 급반등이 나오진 못했지만 지금 하단에서 팔 일선과 이십일 일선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자리 안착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틀에서 삼 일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될 거예요. 상승이 나왔을 때도 이틀에서 삼 일, 하락이 나왔을 때도 지지받는지 확인도 이틀에서 삼 일, 딱 이, 삼 일을 꼭 기억해 주신다면은 충분히 모든 대응들이 다 가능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상승이 나왔을 때 하루, 이틀, 삼 일 하락, 하루, 이틀, 삼 일 하락. 보세요. 상승 나왔을 때도 하루, 이틀, 삼 일 하락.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승이 나왔을 때 갑작스런 이벤트 때문에 하락이 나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요 라인들 방어하는지 확인하면서, 그리고 이평선 이 자리 중심으로 계속해서 횡보가 일어나는지 이것만 체크해 준다면 이번 구간도 무난히 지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사태를 만들게 된 기사를 정확하게 살펴보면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절 전망입니다. 전망. 전망에 비트코인이 지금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와줬어요. 그만큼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다는 겁니다. 자, 이 보고서 내용을 살펴보면은 현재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한 모든 운용사가 SEC 승인을 위해 요구하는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다, 이렇게 결론을 지으면서 결국 에스이씨가 이번 달 모든 제안을 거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살펴봐야 되는 것은 현물 이티에프가 계속해서 거론이 되면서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 뭐라고 했습니까? 분명히 조기에 이 승인이 나는 게 반려가 될 수는 있다. 하지만 결국 언젠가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이러한 기저를 정확히 잡아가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어요. 시장이 갑작스럽게 완전히 침체로 전환이 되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천천히 움직임이 나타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딱 밑꼬리 잡히고 이런 기사가 또 나와주고 있어요. 추측성 보고서에 급락한 비트코인, 루머의 매수 기회다. 자, 하락을 할 때도 계속해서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건강한 상품일수록 하락했을 때 대기하고 있었던 자금들이 유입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는 일단 차익 매물들 나와줘야죠. 떠날 사람들은 떠나고 들어올 사람들은 들어와라.
이게 바로 투자 시장이라는 겁니다. 보다 자세하게 차트를 살펴보면, 자, 우리 미화 차트 한번 살펴봐야겠죠. 여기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사만 이천칠백구십일 달러를 지속적으로 이탈했을 때 삼만 구천 달러까지 일 차적인 눌림 가능성이 있다. 지금 어디를 방어했나요? 자, 기가 막히게도 아주 정확하게 사만 이천칠백구십일 달러를 지금 현재 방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심리는 방어해 놓은 그런 상황이고, 그럼 여기에서 다시 한번 상승세로 전환되기 위해서 사만 삼천사백사십 달러 여기만큼은 회복이 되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시간이 얼마나 남았냐? 자, 지금 네 시간 봉입니다. 아직 추세를 단기적으로 회복은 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 하단을 방어를 해주고 있죠. 자, 여기 네 시간 봉에서도 이탈이 나왔을 때 이 가격대를 정확히 방어를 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구간을 잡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 곧 다섯 시면은 지금 네 시 이십오 분인데 곧 다섯 시면은 네 시간 봉이 마감을 하죠. 자, 그러니까 다섯 시까지 추가 하락을 방어하면서 횡보만 진행이 돼도 이 하얀색 라인이 밑으로 깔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때도 상승 안 나와줘도 돼요. 그냥 횡보만 해줘도 충분히 사만 삼천사백사십 달러를 도달하려는 매수세가 한 번 더 유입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홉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자, 그렇죠. 사만 삼천사백사십 달러를 다시 한번 회복한다면 충분히 내일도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다? 그렇죠. 다섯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그리고 새벽 한 시부터는 시장의 수급 변수가 좀 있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사만 이천칠백구십일 달러 여기 알람 해 두시고 지속적으로 체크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 차트는 어디 차트냐? 자, 코인베이스 현물 차트입니다. 왜 코인베이스 현물 차트냐? 지금 많은 자금이 어디서 들어오고 있나요? 그렇죠. 미국에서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어디에서 승인이 나려는 거죠? 그렇죠. 미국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게 바이낸스가 아니고 코인베이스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베이스 차트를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리플에 대해서 지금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좋은 소식이 하나 나와주고 있어요. 자, 리플은 어떤 코인입니까? 씨비디씨 플랫폼을 만들어주는 그런 코인이기도 하고, 그리고 글로벌 무역 거래를 대체하려고 나온 코인이죠. 지금 중동도 그렇고 많은 국가에서 전쟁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은 지금 확전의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럴 때 가장 크게 수익이 나오던 게 늘 코인 시장이었죠. 그만큼 글로벌 무역 거래를 대체하겠다 나온 게 코인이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시장의 관심은 늘 코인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가장 큰 게 바로 이 리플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리플 움직임이 별로 그렇게 좋다라고 여러분들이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이 이번 주 방어해야 되는 칠백구십구 원 요 자리를 지금 현재 이탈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야 되냐? 자, 여기에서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육백오십오 원까지 하락할 수 있는 채널이 열립니다. 자, 어디까지 하락할 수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하고, 그리고 칠백구십구 원을 회복했을 때는 다시 한번 팔백육십 원을 도달하려는 하나의 채널이 또 형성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라인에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지금 오늘 포함해서 이틀에서 삼 일인 거죠. 칠백구십구 원을 일단 근접한 구간에서 횡보가 진행되는지 살펴봐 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아주 가볍게 칠백구십구 원 회복해주면은 홀딩해주는 전략 굉장히 좋고요. 만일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칠백구십구 원을 지속적으로 이탈을 한다. 그럼 일단 비중을 축소하면서 하단에서 재매집하는 전략도 충분히 유효한 구간이다. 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회복을 했을 때 팔백육십 원 여기 안착하는 것까지 체크해준다면 굉장히 나이스한 판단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시세의 기준 라인은 어디다? 바로 이 칠백구십구 원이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 칠백구십구 원을 이번 주 방어하는지만 체크를 해주면은 충분히 무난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다 했죠. 이탈할 때도 이 칠백구십구 원을 회복했다가 이탈을 한 겁니다. 그만큼 주요 기준 라인이라는 거는 정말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 꼭 체크해 두시면서 매매 진행하신다면 충분히 리스크 대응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그럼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